제목, 위로의 말씀. 이건 사마리아 여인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죄인인 사마리아 여인요. 예수님은 죄인인 사마리아 여인을 거절하지 않고 오히려 생수를 권하면서 사랑과 인정을 보여줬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믿음으로 다가오는 아무나를 받아들입니다. 심지어 과거에 예수님을 거절했었어도요. 죄에서 시듦을 받으러 온 자는 예수님이 절대 거절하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아파할 때 치유를 주십니다. 아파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당신을 절대 거절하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가난할 때 축복들을 주십니다. 가난한 여러분, 예수님은 당신을 절대 거절하지 않아요. 예수 이름으로. 불임인가요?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길 집에 불임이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절대 거절하지 않을 겁니다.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의 침묵을 거절로 오해하지 마세요. 로마서 8장 보죠. 35절을 읽을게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누구요? 안 들려요. 아무도 무엇을 해도 그 연결을 절단할 수 없어요. 당신이 무엇을 해도 하나님의 사랑을 막을 수 없어요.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셀 수 없고, 포기하지 않고 멈추지 않고, 막을 수 없고, 부인할 수 없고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누가 받을 가치가 있나요? 옆 사람에게 물어보세요. 누가 받을 가치가 있나요? 누가 내 믿음을 받을 가치가 있나요? 누가 내 헌신을 받을 가치가 있나요? 그게 질문입니다. 누가 내 사랑을 받을 가치가 있나요? 누가 내 시간, 돈, 소유품들을 받을 가치가 있나요? 누구를 위해 죽을 가치가 있나요? 누구를 위해 감옥 갈 가치가 있나요? 누가 내 기부를 받을 가치가 있나요? 존귀한 어린 양이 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능력, 지혜, 힘명예, 찬양, 찬미를 받기 위해 죽음을 당했습니다. 어린 양이 받을 가치가 있습니다.